얼마나 좋아.
가라고! 아! 제발 살려줘. 멋있는 사람만 영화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모텔 오신. 영화고 나발이고.
거칠은 벌판으로 달려가자.
나 어떻게 이 모자가 10,000원?
젊음의 태양을 마시자. 내일의 희망이 우리를 부른다.
안녕하세요. 허름한 허세입니다. 오늘은 영화 같은 하루 만들기. 별건 없어요. 영화 같은 하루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영화 같은 브금. 그래가지고 이런 멋있는 플레이리스트도 듣고 있어요. 눅진눅진한 여름 음악. 여름은 다 갔지만. 이것을 들으면서 영화 같은 하루를 시작해 보자고요!
さあ扉を開け街へ行く朝の光。
오늘의 OOTD입니다. OOTD라는 게 별게 없어요. 제가 아무렇게나 있는 걸로 맨날 입고 다녀가지고. 이 목걸이가 진짜 이쁘죠? 꼬질꼬질하죠? 누가 영화 같은 삶 만들러 가는데 이런 옷을 입냐 싶으실 수도 있지만 멋있는 사람만 영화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멋있는 허세인데 어떤데? 영화 같은 삶이 무엇이냐? 그것부터 고민하기 위해서 근사한 곳에서 브런치를 먹어볼 건데요.
이번 역은 용산.
우리가 날고 있어 하얀 유니콘을
서울 드래곤 시티로 가실 분은 용산역 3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하늘을 봐 유니콘이 날고 있어.
종각역입니다. 내리실
꿈을 잃지 않았다면 하늘 사이로 날고 있는 유니콘을 봐.
바랍니다. 이번 역은 종로 5가 서울사이버대학교로 가실 분은 동대문, 동대문. The station.
초록향기 그윽한 미루나무 숲을 지나
책 한 권 들고 그냥 좋아하는 노래 하나 귀에 꽂고 걸어가고 있어요. 그냥 이미 영화 속 주인공 된 것 같은 기분이잖아요. 그쵸?
우리가 날고 있어 하얀 유니콘을 타고 안녕 만리장성 안녕
저 참치 15cm로 할게요. 올리브랑 피망 빼주세요. 제가 동대문 시장에 오려고 온 건 아닌데 굉장히 멋있는 동대문의 구경 중. 여기는 청계천인데요. 저 청계천 처음 와봤고요. 지금 그렇게 막 엄청 예쁜 청계천은 아니고 동대문 종합시장 view입니다. 아주 근사한 브런치를 즐겨보도록 할게요. 엉덩이가 너무 차가워요. 아, 너무 차가워서 이거라도 깔고 앉아야 되겠다. 비둘기 많이 저희 친구가 되어주네요. 원래는 먹으면서 영화 같은 삶이 뭔지 인생이란 무엇인지 그런 거 얘기해보려고 했는데 추워서 못하겠어요. 친구 아니야? 내 음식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잠깐만, 5마리, 6마리. 호! 가 이것들아. 가라고. 아! <laughs> 제발 살려줘. 가시라고요. 보지 마시고 저. 원래 오늘 영상의 주제는 영화 같은 하루 살아보기. 영화 같나요? 나에게 영화 같은 삶이란 무엇인가? 솔직히 모르겠고요. 내가 영화라고 믿으면 그게 영화 아닌가? 너무 뻔한 말인가요? 근데 아무튼 그런 생각이 들고요. 열심히 사람의 이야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휴, 모르겠네요. 그냥 하니까 하는 거지. 영화고 나발이고 집에 가서 쉬고 싶죠. 내가 영화 속 주인공이라면 왠지 23살 청춘 너드미 뿜뿜하는 너드미 넘치는 안경을 저에게 오늘 하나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제가 멋있는 안경이 필요해요. 안경 잃어버리고 부러뜨려서 없어요. 네. 엄청 멋있는 빈티지 안경점 겸 소품샵 구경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경을 꼭 살 수 있기를. 안녕하세요.
술 취한 밤 사는 게 무거워 마신 술이 더 무거워 다시는 마시지 않겠다는 후회를 해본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아주 성공적이고 행복한 소비를 했다. 간만에. 날씨도 아주 뉘엿뉘엿 기분 좋게 지는구나. 혼자서 생각해 나.
내 맘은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깨져버린 잔.
그때 엄청나게 개쩌는 카페를 발견을 했었단 말이죠. 아, 카페도 아닙니다. 커피숍 내지는 다방입니다. 거길 꼭 가고 싶어요, 지금. 그래서 다시 버스 타고 왔는데요. 왜 어둡죠? 문을 닫았네요. 아씨, 문 닫았네. 너무 가고 싶은데요. 찾았다, 찾았다. 뭐야, 바로 코앞에 있었네.
안녕하세요.
저 혹시 이거 뭐예요?
네.
친구가 이거 뭔지 궁금하다고 해서 보여주고 와도 돼요?
네. 아, 이거 빅시아 캠코더예요. 아, 네. 아, 네. 네.
So this is a camcorder?
와. 오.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어.
아, she's YouTuber.
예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정동원 팬이신가 봐요. 미감 쩐다. 저도 이런 성냥박들 모으고 싶어요. 요새는 안 나오는 거잖아요. 모아 커피숍, seafood, 호텔 우신. 제 다이어리 좀 구경시켜드릴게요. 영화 탈출 보고 쓴 감상평. 제 인생 계획. 도둑질 브이로그 최근에 올렸던 거 제가 얼마나 열심히 했냐면요. 시나리오 다 짜져 있고요. 제가 만들었던 물건들 이거 다 제가 그렸던 거죠. 제가 저번에 꾼 꿈에서 거의 영화 같은 꿈을 한번 꿨거든요. 히어로가 되는 그런 체제가 있었어요. 제가 차기 히어로가 된 거예요. 임명식을 하면서 여기 쭉 지나가는데 다 엄청 이렇게 축하해주고 차기 히어로 허세입니다. 우리나라의 영상과 영화로 우리를 따뜻한 힘으로 구해줄 감독 히어로 허세입니다. 이렇게 제가 그렇게 돼서 그 히어로로 살아가는 꿈을 꿨어요.
Sitting out, smoking in the
어떻게 이 모자가 10,000원? 이게 뭐냐면요. 저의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명칭은 카드 홀더인데요. 뭐 영수증이나 뭐 사진이나 스크랩 해놓고 싶은 것들 스크랩하는 거거든요. 지구 정복이라고 제가 적어둔 거고요. 예쁜 것만. 이거는 속옷 샀던 거 영수증이 여기 넣는 거에 딱 맞아가지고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낙조라는 카페인데 그거 쿠폰. 그리고 이거는 코카콜라 그 체리 맛 이게 예쁜 거예요. 그래서 비닐로 라벨 뜯어서 했고요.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무비랜드 스티커. 이거 어제 빨래방 간다고 돈 인출했던 명세표인데요. 맥도날드 영수증이 너무 이쁘게 생긴 것 같아요. 이거는 뭐야 이게? 이게 뭐야? 한 주마다 추천곡이 있나 봐요. 메뉴 이름도 영어로 적혀져 있어서 뭔가 더 감성있어. 거기 빈티지샵에서 같이 주셨던 스티커거든요. 이런 식으로 뒤에다가 대충 보시게 되시면은요. 짠, 짠. 여기 스티커 모아둔 거 DCM에서 준 스티커랑 끝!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졸리네요. 마지막으로 제가 옛날에 접어서 표시해놨던 부분 한번 읽고 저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어느 절의 불상에 3000년에 한 번 핀다는 전설의 꽃 우담바라가 피었다고 하여 불자들 사이에 큰 경사가 있었다. 하지만 아쉽게도 그것은 풀잠자리의 알들로 밝혀졌다. 불교계의 반응은 조금 우담바라다, 풀잠자리의 알일 리 없다, 약간 이런 반응이었겠죠? 식물만이 꽃을 피우는 게 아니라 우리도 종종 이야기꽃을 피우기도 하고 웃음꽃을 터뜨리기도 하지 않는가. 뒤늦게 때를 만나는 사람을 late bloomer, 늦게 피는 사람이라고 한다. 실제로 풀잠자리는 서로 노래를 하며 이야기하는 곤충인데 그 소리가 인간의 귀에는 들리지 않는다. 불자들만이 알아들을 수 있는 목소리로 해탈의 지혜를 가르친다고 믿는다 해서 그리 흉이 될 것 같진 않다. 우리가 보고 느끼는 어떤 것이 인간의 언어로 제한된 뭐 성공이나 여러분들이 저도 인간인지라 익히 탐내는 그 단어가 아니면 어떠하겠습니까? 어떤 꽃이든 우리에게 의미 있고 소중한 것이라고 믿는다면 그럼 그게 진짜 나의 꽃인 거니까.
시간은 흘러 집으로 가야 하는데 엄마는 왜 안 울어?
내가 영화라고 믿으면 그게 영화 아닌가? 가라고! 아!
우리는 알고 있어. 꿈꾸는 동안 우리는 알고 있어. 유니콘을
여러분들한테 오늘 마지막으로 딱 해주고 싶은 말은 이 말이에요. 믿음은 증명보다 훨씬 더 위대하기 때문이다.